너희 한백 JSS 구독 안 하고 오면 요렇게 된다.
한 시간 오십?
킬로미터 앞까지 직진입니다.
지금 거기까지 얼마 정도 걸려요?
예, 한 시간 사십팔 분 걸립니다.
어, 박 부장님 에스코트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우리 금부장님은 운전 잘 해주시고요.
알겠습니다. 아.
아, 이제 현장에 도착했는데 현장에 아, 그늘도 없고 해서 이제 햇빛 가리개를 하고 현장에 가서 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 데서 보는데 차 엄청 깨끗하네요. 그죠?
예, 아우, 뭐 도색기 어제 한 것 같은데 보니까요. 멀리서 봤는데.
엄청 깨끗하네. 한번 가서 보시죠.
예, 진짜.
어, 바로 가게, 가서 보시겠습니다.
예. 예.
응. 음. 와우. 타이어 상태 보이시죠?
오.
트레드 엄청 좋습니다. 차가 뭐 프레임이나 갈비대나 뭐 흠잡을 데 없이 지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그리고 차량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슈퍼캡이 아니라 장축으로 어, 의자 뒤에 공간이 없는 거죠. 현장에서 사용하시다 보면 사실은 공간이 있는 거와 없는 거는 주행거리가 짧을 때는 큰 문제가 없지만 주행거리가 많을 경우 오래 장시간 운전할 때는 뒤에 공간이 있는 차량이 아무래도 현장에서 어, 운전하기나 운행하기는 굉장히 편하니까 어, 차량 구입하실 때 처음 구입하시는 분이라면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가 현장에 왔을 때 많이 이렇게 이 점 오 톤, 삼 점 오 톤 구별하는 그 기준은 지금은 차량이 깨끗하고 이쪽에 보시면 스티커가 삼 점 오 톤이라는 스티커가 있지만 이렇게 요런 부분에 식별이 안 될 경우도 사실 많습니다. 그럴 경우에 저희가 현장에 와서 차량을 구별하는 방법이 바로 앞에 볼트입니다. 지금 앞에 여기 볼트 수가 삼 점 오 톤은 여섯 개고요. 이 점 오 톤은 다섯 개로 되어 있어서 현장에 와서 차가 험한 경우에는 어, 요런 기준으로 차량이 이 점 오 톤인지 삼 점 오 톤인지 확인을 하는 것, 하, 구별법이 있습니다.
아,
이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어, 차량을 먼저 저희가 도착해서 보-, 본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그 승낙하에 차량을 확인하고 있으니까 차량을 계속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뒤쪽도 타이어 트레드가 상당히 좋네요. 차량을 구입하고 운행을 많이 안 한 느낌이 듭니다. 일단은 하부나 타이어나, 어, 모두 깨끗하게 보이고요. 저쪽 조수석 물받이는 깨끗한 반면에 이 운전석 물받이는 구입할 때 그대로인 거 보니까 차량을 구입하고 오래 사용하지 않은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바닥 철판도 되어 있고요. 어, 문도 열려있네요. 캐빈을 열어서 차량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야, 올라와봐. 아우, 씨, 허리.
내가 한번 열어.
들어봐. 자. 하나, 둘. 어, 안에 뭐 있어? 일단 키가 없으니까 그 엔진 누유 있는지부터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오면 이렇게 거미줄이 많이 쳐져 있는데 그만큼 차량 운행을 안 했다라는 반증이기도 하죠. 어, 차량을 언제부터 세워뒀는지 차주분이 오시면 한번 확인을 하고요. 이 오일 체크도 한번 해야 되는데, 오일 체크는 실질적으로 대부분 양 체크를 하는데, 이 부분은 양이 뭐 많건 적건 가지고 가서 차량을 오일 보충이라든지, 여기서 이제 열었을 때 시동을 걸면 여기서 흰, 흰, 여기서 흰 연기가 나옵니다. 흰 연기가 나오거나 오일이 튀는 차량이 있는데, 이런 부분은 그 굉장히 엔진 상태가 안 좋다라는 점, 안 좋다라고 인식을 하고 차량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예, 알겠습니다.
차량을 처음부터 이제 보는 방법은 카고 트럭은 굉장히 간단해요. 일단은 외관을 둘러보고 소모품 체크를 해야 돼요. 소모품이 여름철에는 기본적으로 타이어, 에어컨, 기타 어, 미션이라든지 기아가 미션이 일 단, 후진, 이, 삼 단 이렇게 차례대로 다 들어간지 확인을 해보고 사고가 있는지 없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고 나서 차량을 판단해 보시면 큰 문제는 없고, 프레임이나 어떤 이런 부분들의 어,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육안으로 확인하고, 적재함 하부에 어, 구멍이 났는지, 적재함 하부에 깔려있는 갈비대가 부러졌는지 안 부러졌는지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 카고는 거의 웬만하면 사고 유무나 차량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 가장 중요한 거 어디에 사용했냐를 확인하고 나면 어, 대략 아, 이 차는 어디에서 어떻게 사용했구나 이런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선 일단 키가 없으니까 저 캐빈은 다시 닫아두고요.
예.
닫아두고 차주분이 오시면 인사드리고 차량 확인을 시동을 걸어서 미션이라든지 엔진 체크, 에어컨 이런 부분 최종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닫으시죠. 보고 있었어요.
아, 예, 주세요.
예, 다른 건 다 봤고요. 키만 주시면 등록증을 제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아까 아까 맞네. 보십시오. 아, 예.
아, 차가 엄청 깨끗하네요.
예. 괜찮아요. 깨끗해요.
어, 엄청 깨끗하네요.
예.
예. 이거 사고 구입을 하고 주행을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네, 별로 안 했어요.
그죠?
예.
거의 안 하셨죠?
예, 별로 안 했어요.
안에 막 저거 뭐 한 시간 차량을 주차해 두었기 때문에 현장에서 시동을 걸고 어, 한 몇 분 정도 예열을 시키면서 차량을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바로 뭐 엔진 시동을 걸고 주행을 하는 것은 무리가 가기 때문에 이렇게 예, 예열을 살짝 시키고 차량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확인해 볼게요. 제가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죠? 에어컨이라고 했죠. 에어컨. 지금 에어컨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에어컨 다행히 시원하게 잘 나오네요. 차량을 오래 주차해 둬서 어, 뭐 상태나 엔진 소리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지금 살짝 앞뒤로 이동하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로 물러서서 한번 촬영해 주세요. 미션 상태나 악셀, 알피엠, 차량 상태는 정말 특이에이급으로 확인되네요. 뭐 사고 부분도 지금 문짝 쪽은 한번 손을 본 것 같은데 일단 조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 차량을 보면 name tag이 달려 있어요. name tag이 달려 있는데 이 name tag은 큰 사고가 나거나 top을 교환했을 때는 이 name tag 위치가 여기 있거나 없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name tag 위치도 자세히 잘 봐야 됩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대부분 문에 붙어있는 여기 에프 일칠공, 뭐 일육공 요거는 마력수를, 마력수를 알려주는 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오늘 차량은 뭐 특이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차량은 특별히 손볼 것이 없어서 기존에 말씀드렸던 금액 그대로 차량을 매입하는 걸로 결정을 하고 차주님과 말씀을 최종적으로 나누고 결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봤어요? 차 너무 깨끗해요.
예, 괜찮아요?
그 볼트 한 개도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사장님 이렇게 할게요. 뭐 오늘 그 저거 뭐야 그 상환 금액하고 이자를 다 받아보셨잖아요. 그거 제가 다 갚을게요. 받고 그 금액에서 부족한 거는 남은 게 얼마 남았죠? 문자 한번 저한테 보여주세요. 어. 그러면은 차가 너무 깜짝 놀랐나 와. 깨끗하죠? 네, 사장님 말씀 딱 맞아요. 지금 십삼만 사천육백칠십오 원 남은 거거든요. 그러면 사백십삼만 사천육백칠십오 원을 받 다음 주 안에 그렇게 하고 지금 갖고 설정 해지하고 진행을 할게요. 설정 해지 비용 요거는 제가 입금을 하면 되죠. 어, 그럼 사장님 저희가 입금을 하고 나서 그러면 옆에서 계약서 좀 꺼내볼래? 제가 그러면 요 금액은 입금을 하고.
바로 설정 해지하고 나머지 그건 계약서에 다 쓸 거예요. 그 금액 제가 상환한 거 잔금은 사인 다 받고 언제까지 주신다라고 해주시면 그렇게 해서 끝내는 걸로, 그게 돼야 이전이 돼요. 예, 그렇게 할게요. 예. 칠육육. 의정부에서 넘어오신 거예요?
예.
근데 차를 어떻게 이 먼 데까지 세워두셨어요?
아, 여기가 고향이에요, 이 동네가.
아,
그 동, 그쪽에는 세워놓을 데가 없어갖고.
예. 아,
아니면 저쪽 문을 열어서 저쪽 옆 문을 열어서
전화, 전화번호,
저쪽 문을 열어줄게요. 저쪽 방.
여기 사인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 키로수 위에 사인. 요즘 이 법적으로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예, 예. 여기 양도인의 존함 사인. 그리고 여기 크게 사인 한번 해요.
여기요?
예, 크게. 예. 신분증 잠깐만 주십시오. 서류 다 챙겨 오셨죠?
예, 인감 매도용만.
예, 예, 예.
예.
이거는 드리고요. 좀, 아니, 아니, 이제 하고.
서류 주십시오. 사업자하고 또 제가 그
없을 것 같은데.
네, 사장님 따로 전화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세요.
예, 예.
네, 들어가세요.
예, 예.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일정을 기분 좋게 마칠 수 있었습니다. 뭐 현장에 와서 차량도 보고 여기 동두천까지 와서 산세도 좋고, 아, 공기도 참 맑고 날씨는 좀 덥지만 굉장히 기분 좋게 차량을 매입하고 다시 사무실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알고 계십니까? 화물차 구입을 한백 화물차라는 것.